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홍석이의 자장북 힐링타임, 여러분들께 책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월 칠일 수요일 열한 시인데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음, 시월 칠일 수요일, 이천이십 년의 시월 칠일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마지막 수요일의 마지막 한 시간입니다. 음, 여러분들과 이 마지막 한 시간 중에 아주 소중한 잠시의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은 제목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진정한 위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어제, 음, 돌아가신 친할아버지의 삼우제까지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 일단은 할아버지가 안전하게 하늘나라로 가셔서 할머니 만나는데 기본적인 절차는 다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음, 산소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잘 꾸며주셨더라고요. 음, 디제이 홍은 오늘 하루, 음, 처음으로 헬스장 등록 백 일의 운동을 하기로 여러분들과 약속을 하고 홍금모가 만들어진 이후로 최초로 하루에 두 번 헬스장을 갔습니다. 아침에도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했고요. 음, 저녁에도 조금 전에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미리 이제 오늘 책 읽어드릴 걸 준비해두고, 어, 저녁 운동도 다녀왔는데, 아, 하루에 두 번 운동을 하니까, 아, 정말 아, 김종국 형님이 이런 마음으로 운동을 하시는구나. <laughs> 아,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우선 썸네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진정한 위로에 대한 책 한번 여러분들과 읽어볼게요. 진정한 위로에 대하여. 진정한 위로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한때는 위로란 쓰러진 상대를 일으켜주는 것이라 믿었습니다. 조금은 듣기 힘들지라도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말을 전하고자 했고, 조금 더 삶을 당당하게 마주할 수 있는 강인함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자신도 누구보다 강한 모습으로 세상을 마주하고 싶은데, 누구보다 떳떳하게 자신을 바라보고 싶은데, 그게 잘 되지 않는다고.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뜻대로 되지 않기에 그런 말들이 오히려 아프게 다가올 때가 있다고 말이에요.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일어설 힘조차 없는 사람에게 일어서는 방법을 전해주는 것만이 그 사람을 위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주저앉아 울고 싶은 사람에게 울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만이 진정한 위로가 아니라는 것을. 아픔을 겪어내고 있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내일의 행복이 아닌 현재에 견뎌낼 그 힘이라는 것을. 오늘을 온전히 살아낸 사람에게, 살아낸 사람에게만 내일의 희망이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진정 상대를 위로하는 것은 다양한 지식이나 뛰어난 말솜씨가 아닌 상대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일 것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에 진심이라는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나의 마음이 그 사람에게 위로라는 이름으로 가닿을 수 있을까요? 소중한 사람을 견딜 수 없는 아픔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을까요? 내일을 밝혀주기보다는 오늘을 함께 살아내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어, 오늘 책 두 파트 읽어드릴 건데요. 첫 번째 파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길지 않은 이 글 속에서 참 많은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디제이 홍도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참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고민 상담을 하는 편이었거든요. 살아오면서 사람들의 많은 고민을 들어주고 그 고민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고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이 책에 쓰여 있는 것처럼 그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많은 이야기를 해줬던 기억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순간 함께 있어주고 마음으로 공감해주고 그냥 말없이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는 걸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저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할아버지를 떠나보내고 음, 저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저희 가족 많은 분들이 상심하고 힘들어하고 눈물을 보이셨는데요. 그때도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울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위로가 아니라 그냥 가족들이 곁에 있고 할아버지를 하늘로 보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주신 그 진심이 진짜 위로구나라는 걸 또 한 번 깨달을 수 있는 장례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일어설 힘이 없는 사람에게 이렇게 하면 일어날 수 있어 라면서 일어나는 방법을 알려주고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진짜 위로가 아닌 것 같아요. 일어나고 싶은데 일어날 수 없는 사람에겐 오히려 그게 더 아픔이 되고 더 상처가 된다라는 이 책의 내용대로 음, 디제이 홍도 앞으로 누군가 힘들 때, 누군가 슬플 때 그 사람에게 해결책을 주는 사람 말고요. 그냥 곁에 있어주고 이야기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 두 번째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내가 선 위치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삶이란 그리 간단한 것이 아니라고. 멍하니 멈춰 있다간 무엇도 이뤄내지 못한다고. 주변 사람들을 보라고. 정신 차리지 않으면 뒤처지기 마련이라고. 정말 그랬습니다. 조금만 고개를 돌려도 자신만의 길을 바쁘게 걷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동떨어진 곳에 놓인 나를 발견했죠. 두려웠고 뒤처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처럼 자신 있게 세상에 섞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서서히 발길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아가는 방향으로 무작정 따라 뛰기 시작했죠. 절대 뒤처지지 않아야 한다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다그치며 말이에요. 앞에서 달리는 사람을 앞지르려 최선을 다했고 쫓아오는 뒷사람을 따돌리려 모든 노력을 기울였어요. 그렇게 긴 시간을 멈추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러다 문득 남들과 다른 한 사람을 발견했어요. 다 같이 열심히 뛰고 있는 대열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속도로 나아가고 있는 다른 사람과의 경주에 기꺼이 섞이지 않는 그런 한 사람. 그는 예전의 내 모습과 무척이나 닮아 있었죠. 그러나 그는 나와 달리 누구보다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닌 자신만의 길 위에서요. 남들에 뒤처진다는 것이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으로 다가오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너무도 힘없이 타인의 시선에 스스로를 맡기곤 했죠. 나 자신의 의미를 다른 사람의 시선 속에서 찾으려고 했고 내 삶의 가치를 다른 사람의 판단에서 얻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모든 원인은 다름 아닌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내가 어떠한 이유로 발걸음을 옮기는지 알지 못했기에 타인의 속도에 스스로를 억지로 맞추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지 명확하지 않았기에 그저 타인의 의견을 정답이라 믿고 살아온 것입니다. 결국 모든 두려움은 스스로를 잘 알지 못해서 피어난 것이었어요. 누구나 자신의 시선을 잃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느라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을 똑바로 들여다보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흐려지는 자신을 계속해서 덧칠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훗날에 나는 어떤 모습이고 싶은지, 그렇다면 진정 내가 나아가야 할 곳은 어디인지 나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방법으로 말이죠. 내가 추구하는 가치를 명확히 하고 그 가치를 진정으로 믿을 수 있을 때, 타인이 아닌 내가 원하는 것을 세상에 당당히 외칠 수 있을 때, 그렇게 나 자신만의 행복을 두려움 없이 향해 갈 수 있을 때, 그제서야 타인의 모습도, 타인의 속도에도, 타인의 시선에도, 타인의 판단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알게 되겠죠. 지금 내가 선 위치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뒤처진 것이 아니라 나만의 길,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었음을. 오늘 읽어드릴 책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진짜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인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건 무엇인지 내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면 타인의 모습이나 타인의 속도, 타인의 시선, 타인의 판단에 결코 흔들리지 않는 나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이 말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디제이 홍도 아, 주변에서 날 어떻게 바라볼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난 뒤처지고 있진 않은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한 것 같은데요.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제가 생각하는 배우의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물론 아직 많이 어리고 부족해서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으리라 장담은 못하겠지만요. 음, 그래도 다른 사람의 길을 뒤쫓는 게 아니라 제가 저만의 길을 만들어서 조금 느리지만 꾸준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진정한 위로도 그리고 스스로 꾸준히 제 자신을 믿고 질문하며 걸어가는 것도 늘 저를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시는 우리 홍당무 패밀리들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홍당무 패밀리들에게 진정한 위로를 줄 수 있는 디제이, 줄 수 있는 배우가 되려고 노력할 거고요. 항상 인생에 대해서 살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우리 홍당무 패밀리의 많은, 많은 연령대의 우리 홍당무 패밀리 분들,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나이가 훨씬 저보다 많은 우리 홍당 패밀리 분들까지 계신데요. 각자 나이에서 모두 다 늘 자기만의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아, 그때는 뭘 그렇게 그런 걸로 고민했을까? 넌 아직 어려서 몰라라고 말하지만 그 순간에는 사실 모두 다 본인이 가장 힘든 시간을 갖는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 서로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의지하면서 힘들 때 진정한 위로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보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한 여러분들, 디제이 홍이 여러분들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은 사십오 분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내일 밤 열한 시엔 신나는 보이는 라디오 아무거나 톡톡 사십팔 회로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모두 좋은 꿈 꾸세요. 잘 자요. 안녕.